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양평군 양서면 청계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꼬불꼬불한 길들을 오르고 올라와 봤더니 이런 곳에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별장처럼 보이는 집도 있고, 몇몇 분들과는 대화를 직접 나눠봤는데 이곳에 들어온 지 11년 되신 분도 있고 아마 조성되기 시작한 지는 세월이 꽤 된 것 같습니다. 아직 비어있는 필지들도 많고요. 저렇게 나지로 있는 것들도 있고 저런 것들은 별장처럼 보이고요. 이곳에 한 240평 되는 토지가 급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저희처럼 이제 그 생활이 편리한 곳을 위주로 중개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뭐랄까 생활하기는 일단 불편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동차가 아니면 다니기 힘든 그런 곳이고요. 그 대신 일단 올라오면 별장처럼 앞이 탁 트여 있고 저 산들이 모두 다 내 시야에 들어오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너무 조용하고 한적하게 살고 싶어하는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은 환경입니다. 평수는 200평이 조금 넘고요. 금액은 제가 공적으로 얘기할 수 없을 만큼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거는 상담 전화 주시는 분한테 금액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서면 청계리에 있는 토지 현장 보여드렸습니다.